제가 오늘 본문을 택하게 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세종의 성도는 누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은혜를 날마다 누려야 한다는 간절한 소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이 험악하고 힘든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적어도 우리 세종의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까지 허락하신 십자가의 은혜는 반드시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대체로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는 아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는 것과 누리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신앙이 지식의 차원에서 머물러 있으면 은혜가 무엇인지는 알지만 그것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성도에 있어서 은혜를 누리는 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아는 게 실력이 아니라 누리는 것이 실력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요즘 두란노 서원에서 나온 성경의 맥을 잡아라, 좀 두꺼운 책인데요. 그걸 읽고 있습니다. 문봉주 목사가 쓴 책인데요. 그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복음은 체험이다. 복음은 체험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은 삶 속에서 날마다 체험하고 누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출발점이요 마지막입니다. 한마디로 모든 은혜는 십자가로부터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없으면 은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은혜를 알고 날마다 마음껏 누려야 합니다. 여기에 기쁨과 감격이 있고 능력과 풍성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신앙은 추상적으로나 지식적인 차원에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곧 삶이 되고 실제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죄를 대속해 주신 은혜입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렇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담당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몸버려 죽으셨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죄는 사해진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을 보이지 않게 짓누르고 있는 죄책감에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때 비로소 자유할 수 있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본문 오 절 상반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이러한 평화는 성도들이 날마다 누려야 할 평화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죄를 사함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은혜는 질병과 고통을 대신 담당해 주신 은혜입니다. 사 절 상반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질병과 고통, 슬픔까지 다 담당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오 절에, 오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사실 우리 인생에 겪는 질병과 고통, 슬픔은 죄로 인한 결과입니다. 원래 죄 짓기 전 에덴 동산에는 질병과 고통, 슬픔, 가난 뭐 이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그 결과 질병과 고통, 슬픔 같은 것들이 봇물 터지듯이 들어왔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질병과 고통, 슬픔을 다 담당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요 영원토록 동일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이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은혜는 우리가 받을 저주를 끝내주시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시는 은혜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조상대대로 내려오는 그 지긋지긋한 저주를 십자가에서 끝내주시고 대신 아브라함의 복이 시작되게 하셨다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은혜는 죄사함의 은혜와 죄로 인한 질병과 고통, 슬픔을 대신 담당해 주신 은혜, 저주를 끝내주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렇듯 십자가의 은혜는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날마다의 삶 속에서 이 십자가의 은혜를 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누릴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대략 네 가지입니다. 첫째, 믿음으로 누리는 겁니다. 뭘로요? 믿음으로. 믿음으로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 저주와 질고의 문제, 슬픔과 가난의 문제 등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몸은 갈갈이 찢기셨고 끝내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은혜를 받는다는 겁니다. 닉네임이 질그릇이라는 분의 간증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한때 약을 먹을 수 없고 치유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탈항, 그러니까 항문이 빠지는 심각한 상태에 이른 적이 있다. 상태가 너무 심각해 누울 수도 서 있을 수도 앉기도 어려울 정도였고 고통도 심하고 이미 한번 심하게 앓았던 질병의 재별, 재발이라 절망적이었다. 또 당시 나는 해외에 있었기에 약국이나 병원도 갈 수 없는 처지였다. 너무 고통스러워 잠도 잘 수 없고 약도 먹을 수 없고 치료도 받을 수 없기에 더욱 절망적이었다. 그런 가운데 나는 새벽 세 시경 잠자리에 누워 천장을 쳐다보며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예수님, 저는 지금 약을 먹을 수도 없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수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이 제가 의지할 수 있는 전부이고 예수님은 저를 치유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더욱이 이것은 당장 어떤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는 질병도 아닙니다. 근데 저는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 이제 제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명할 테니 예수님 치유를 허락해 주세요. 그럼 이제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게요 라고 마음속으로 이 생각을 마친 순간 동시에 번개 같은 강렬한 에너지가 제 정수리를 순식간에 내리치면서 뒷목을 타고 척추를 타고 일 초도 안 되는 사이에 제 항문까지 내려와 항문을 순식간에 강한 힘으로 끌어올리며 돌출되었던 항문이 쏙 하고 들어가 버리는 것이었다. 정말 일 초 정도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고, 너무 놀라운 것은 저도 항문이 그렇게 신체 기관과 연결되어 있는지 처음으로 알게 되었다. 정말 정수리에서부터 순식간에 몸의 길을 따라 그 강렬한 힘은 척추를 따라 항문까지 내려왔고, 순식간에 돌출되었던 항문은 정상이 되어버렸다. 완전한 치료였다. 그날 이후 나는 단 한 번도 재발되거나 아파 본 적이 없다. 이렇듯 믿음의 힘이란 엄청납니다. 예수 믿으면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고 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은 물론 마음의 평화도 얻을 수 있습니다. 미래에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있으십니까? 질병으로 너무 고통스럽습니까? 미래의 삶이 불안합니까? 그렇다면 나를 위해 질고와 슬픔을 당하신 예수님을 지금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보지 말고 내 죄스러운 모습을 보지 말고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믿음으로 명령하세요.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세요. 그러면 살아계신 예수님이 나음과 문제 해결, 마음의 평안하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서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셨습니다. 둘째로 십자가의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누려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의 말씀이라고 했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바울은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서울에 있는 대조제일교회 어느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제가 전도사 때 직접 들은 간증입니다. 이 권사님이 늦둥이를 임신했답니다. 근데 몸이 안 좋아서, 너무 안 좋아서 서울 중구 저동에 있는 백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습니다. 영락교회 바로 맞은짝에 있는 병원이지요. 근데 결과가 너무 충격적입니다. 백혈병이라는 거예요. 주치의가 말합니다. 아이를 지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산모, 아이 모두 위태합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정신을 차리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신 아이를 지울 수 없습니다. 주치의가 다시 말합니다. 아이를 지우지 않으면 산모까지 죽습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지만 이 권사님은 계속 버팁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지울 수 없다고 말입니다. 자칫 잘못하다간 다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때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얘기를 듣고 친정어머님이 기가 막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권사님과 다른 식구들도 기도했겠지요. 그런 가운데 이 권사님이 병상에서 시편 백십육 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길을 내게 기울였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읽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눈물이 폭포수처럼 막 쏟아지는 겁니다. 그때 이 말씀이 불이 돼요. 몸이 막 불덩이가 되는 거예요. 바로 그때 말씀으로 하나님이 그 백혈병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잘 출산할 수 있었고 주치의는 그 기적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었답니다. 그 권사님이 간증할 때 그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차, 판단하나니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로운 술칼과 같아서 혼과 영과 관절 골수까지 수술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순종하면 누구나 십자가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해야 돼요. 믿음으로 읽고 듣고 또 묵상해야 돼요. 그럴 때 말씀을 통한 십자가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셋째로 십자가의 은혜는 기도로 누릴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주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성도라면 누구나 기도에 더욱 힘써야 하는 겁니다. 지금도 주님은 기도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고 불쌍히 여기시는 것이 아닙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기도하는 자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이제 오래전에 있었던 제 딸 이야기 하나 하려고 합니다. 언젠가 제가 나온 장신대 신대원 칠십육 기 동문회에서 안면도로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수련회가 이박 삼 일 정도 됐었는데 마지막 밤 공식적인 일정이 다 끝나고 저를 포함한 몇몇 목사님들이 노래방을 갔었습니다. 신나게 노래를 부르고 새벽 한 시 정도가 되어 숙소로 돌아와 대충 씻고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때는 한 가정에 방 하나씩 준 것이 아니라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몰아서 잠을 잤었습니다. 막 잠이 들었었는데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딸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것도 막 울면서 고통스러워 자지러지는 소리를 내면서 말입니다. 그때가 딸아이가 미국에서 한의대를 공부할 때입니다. 이유인즉 친구가 어디인가 놀러 간다고 자기가 키우던 개를 맡겨놨는데 그 개에서 바이러스가 눈에 침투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아파서 견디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병원 응급실에 가면 좋은데 당시 미국에서 응급차를 부르면 천만 원 정도 되었었습니다. 그러니 응급차를 부를 수 없습니다. 시골교회 목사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딸아이는 눈이 아파 견딜 수가 없어 신음을 할 정도였습니다.
지금 고치지 못하면 눈이 어떻게 될는지 모릅니다. 근데 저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전화로 기도는 해줘야 되는데 쪽제비도 낯짝이 있다고 밤늦게까지 노래방이나 갔다 온 주제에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 밤에 노래방이 아니라 성경을 보고 기도한 후 잠이 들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염치불구하고 전화로 기도해 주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했습니다. 근데 보세요. 전화를 끊고 한참 있어도 연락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잠이 들었는데 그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 전화로 기도를 받을 때 하나님이 싹 고쳐주셨다고요. 그래서 잠을 잘 잤다고요. 그 눈이 여, 여태껏 괜찮아요. 하나님이 크게 봐주신 거지요. 이렇듯 성도는 그 누구든 기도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놓으신 은혜를 누구든지 누릴 수 있습니다. 힘없는 노인이라도 심지어 어린아이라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도 공짜로요. 공짜로요. 넷째로 십자가의 은혜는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 누릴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입니다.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쉽게 말해서 전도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신다는 거지요. 이런 이유로 선교지에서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예수님 십자가에 이루신 은혜는 믿음과 말씀, 기도와 전도를 통하여 누구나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아, 이 세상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드냐. 혼자서 방황하지 말고 힘들 때마다 내가 십자가를 통하여 이미 이루어놓은 은혜를 알고 마음껏 누리도록 하거라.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베풀어 주신 대속의 은혜, 질고와 슬픔을 대신 담당해 주신 은혜, 저주를 대신 담당하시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신 은혜를 믿음과 말씀, 기도와 전도로 날마다 누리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